다음 일 차 방정식이 나타내는 직선 L에서 원점 O에 이르는 거리를 D라고 하고 D가 최대일 때 뭐부터 먼저 구해야 되니? 저 직선을 봤을 때? 오, 정상적인 답변이 나왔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정점을 먼저 구해야 되죠. K 값에 관계없이니까 K에 관한 항등식을 먼저 써야 됩니다. 일단 전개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럼 K에 관하여 정리해주면 이렇게 나머지 K가 없는 애들이 이렇게. 자, 그럼 요 놈이 영이 되고 요 놈이 영이 된다면 K 값에 관계없이 이 관계식은 항상 만족이 됩니다. 그럼 제가 영이 되는 점을 먼저 찾아야겠죠. 얘도 영이 되고 얘도 영이 되는 점. 자, 더해. X좌표 얼마? 마이너스 일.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일 때 Y좌표는 일. 그럼 저 직선은 마이너스 일, 일은 반드시 지나야 되죠. 무조건 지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원점에서 이르는 거리를 D라고 했을 때 원점에서 이르는 거리가 최대가 돼야 되는데, 자, 제가 최대가 되는 순간 설명드렸습니다. 아, 마이너스 일, 일이 여기 있을, 있고 원점이 여기 어딘가 있다 라고 하면 다시 한번 그림 그려보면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면 이게 거리죠. 이건 최대가 될 수 없다라고 했고, 조금 더 직선을 돌려봐서 이렇게 돌아가면 거리가 더 커지지. 최대가 되는 순간 어떤 특징을 가진다라고 했어? 이게 최대 거리라고 했죠. 직선은 이렇게 그려져야만 하고 이 붉은색보다 더 크게 나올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돌려보시면 알아요. 돌려보시면 내가 직선을 더 회전시키면 거리가 다시 짧아집니다. 이렇게 보라색처럼. 지금 핑크색일 때가 거리가 최대값이에요. 그럼 이때 내가 이 직선을 구하려면 음, 기울기만 알면 되죠. 기울기가 얼마일까요? 자, 이 붉은색 직선의 기울기 먼저 구해야 되지. 마이너스 일에서 영 뺀 거분의 일에서 영 뺀 거. 이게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얘는 기울기 얼마 나와야 돼? 일. 자, 그럼 제가 직선 L을 바로 구해볼게. 직선 L은 결국 기울기는 일이고 이 점 지나면 되죠. 마이너스 일, 일. 그럼 기울기가 일이니까 y는 x 쓰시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일 나오려면 y는 x 플러스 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죠? 더 이상 뭐 이제 저 K나 뭐 이런 걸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니까 직선 L은 제가 구했습니다. 거리가 최대일 때 직선 L은 이렇게 될 거야. 그죠? 그 다음에는 이제 하란 대로 해볼게요. y는 x 플러스 이를 그린 후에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했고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니? x축과 만나는 이 점이 A가 되겠고 y축과 만나는 이 점이 B가 될 겁니다. 이 직선에. 자, 이 위에 한 점을 P라고 했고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선분 비피의 길이가 세 배가 되는 점을 P의 좌표를 구하여라. 아, 자, 비피. 비피가 이 그림상 이런 데 있을 수 있어요. 여기 어딘가 P. 이게 비피의 길인데 에이비의 길이가 비피 길이의 세 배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거 몇 대 몇이야? 에이비가 이놈의 세 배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지 않니? 또 있지. 근데 또 어디 있지? 바깥쪽에도 있습니다. 그냥 관계식으로 표시하면 이걸 어, 에이비가 삼 비피가 나와야 되고 비례식으로 표현하면 에이비 대 비피는 삼 대 일 나오면 되죠. 그죠? 에이비를 삼이라고 봤을 때 비피가 일이 되면 됩니다. 그럼 이쪽도 있겠고 이쪽으로도 있겠죠. 맞습니까? P점이 이렇게 두 개 나올 거예요. 그래도 이 길이의 세 배가 되지. 맞아? 근데 최대값을 물어봤잖아. 이 점일 때 x좌표, y좌표 더한 게 크겠어요? 이 점일 때가 크겠어요? 이 점이 크죠. 둘 다 일사분면 위의 점이니까 양수고 x좌표도 커졌고 y좌표도 커졌으니까 이거 구하면 됩니다. 이 그림상, 제가 그린 그림상 P' 구하시면 돼요. 자, 그럼 P'은 에이비를 에이비의 내분점이야, 외분점이야? 외분점이죠. A부터 이, 이, 여기까지 거리 얼마? 사 대 일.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점 P'이 될 것 같고, 자, 이제는 그냥 구해내시면 될 것 같아. 자, A점은 이 영이고 B는 영 이고, 아, 죄송. 큰일 날 뻔. 이렇게 되겠고, 외분점이죠, 지금. 자, 외분점이니까 분모는 둘 다 삼 와야 되지. 사 빼기 이란 거. 여기 x좌표 자리니까 빵 빼기 빼기 이 이렇게 올 거고, 여기 y좌표 자리 팔 빼기 영 이렇게 오겠네. 자, 이게 최대가 될 때 x좌표, y좌표죠. 두 개 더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답은 사 번에 있죠. 삼분의 십. 되, 됐습니까?